꽃등.
두께 4mm의 실 70m 사용했습니다. 자막을 켜고 시청해 주시고 영상 하단 화살표를 클릭하면 가방에 관한 자세한 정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안쪽 지름이 9cm인 손잡이를 준비해 주세요. 190cm의 실을 반으로 접어 머리 매듭 해주세요. 모두 16줄의 머리 매듭을 해줬습니다. 평매듭 해주세요.
3단 해줬습니다. 한 개 더 준비해주세요.
앞면과 뒷면을 평매듭으로 연결해 주세요.
7단 해줬습니다. 평매듭 3단 연달아 해주세요.
5단 해줬습니다. 정확히 반으로 나누고 평매듭 8개가 맞는지 확인해주세요.
앞면 첫 번째와 뒷면 첫 번째 사이를 평매듭 해주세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주세요. 남은 매듭 6개 중 양쪽에서 두 줄을 제외하고 평매듭 해주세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주세요. 뒤집어서 준비해주세요. 손으로 표시한 4곳을 연결해주세요. 양쪽에서 4줄씩 가져와 연결해 줄게요. 맘매듭 해주세요.
맘매듭이 끝난 곳은 따로 표시해두세요. 네 곳 모두 연결해줬다면 남은 바닥면을 연결해주세요. 맘매듭 해주세요. 본드는 사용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. 본드가 완전히 마른 후에 가위로 잘라주세요.
60cm의 실 4줄을 준비해주세요. 30cm의 실을 준비해 가방에 연결시켜주세요. 제가 사용한 구슬은 지름이 2cm입니다. 4줄 왕관 매듭 해주세요. 60cm의 실을 추가해 로프 매듭 해주세요.
여러분, 빠빠이. 다음에 또 봐.